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처 준호입니다. 최근 한 교실에서 음, 반학생 어, 한 명이 친구의 물건을 훔쳐간 일이 발생해서 속상해한 선생님에게 이런저런 조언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마 티처 준호 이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교실 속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난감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사건을 처리해 나가는데 도움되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음, 반 아이들에게 잃어버릴 만한 물건을 학교에 가지고 오지 않도록 학년 초에 안내를 좀 해주시면 좋은데요. 어, 학년초 반 아이들에게 규칙을 함께 정하거나 교사가 어, 과거에 경험했던 도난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준 다음에 학급 내에 잃어버릴 만한 물건을 가지고 오지 않도록 안내해주면 좋은데요. 저는 교실 속에서 도난 사건이 이제 생겼던 일을 이야기해주면서 친구들 사이에서 의심이 생기고 관계가 틀어졌던 그런 일이 있어서 선생님은 너무 속상했어. 그리고 이 일을 처리해 나가면서 선생님은 너무나 괴로웠었단다. 선생님 형사가 아니라 교사잖아. 그래서 너희들을 잘 가르치고 그리고 도닥, 어, 다독다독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좀 앞으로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줄 수 있겠니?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뒤에 스마트폰이나 귀중품은 항상 품에 좀 지니고 다니도록 하고요. 어, 잃어버릴 것 같다 싶은 물건들은 등교했을 때 선생님에게 맡기도록 저는 안내를 합니다. 도난 사건이 있었을 때 어, 나의 책임이다 라는 것들을 좀 서로 약속을 좀 정하는데요. 때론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일이 도난 사건을 만들기도 하니까 친구들에게 뭔가를 심하게 자랑하는 것이 나도 좋고 친구도 좋고 선생님에게 좋은 이 기준에 맞는 것일까? 라는 이런 질문을, 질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급 다모임 회의를 통해서 도난이 생기지 않도록 앞으로 학급에서 어떻게 생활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미리 나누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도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음, 먼저 이런 일은 교사로 생활하다 보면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니까 절대 자책하지 말아 주시고요. 아이들을 너무 미워하거나 그리고 실망감 갖지 마시고 이 일을 어떻게 교육적으로 좀 풀어가 볼까라는 생각으로 사건을 좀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교사가 다 책임지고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에 좀 빠질 수가 있는데 물건을 가지고 간 학생이 잘못한 것이지 교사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는 이 생각을 먼저 어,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선 학생들에게 화를 버럭 내는 것보다는 평화롭고 안전한 이 교실에서 이런 일이 발생해서 너무나 속상해 라는 어, 선생님의 마음을 이야기 좀 해주세요. 따뜻한 눈으로 너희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 일을 함께 좀 잘 처리해 보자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선생님의 속상함과 당황스러움을 차라리 음, 말로 좀 풀어서 이야기해보는 것은 어, 일을 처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 물건을, 물건을 가지고 간 학생의 마음을 좀 움직이게 하기도 하고 반 아이들 전체에게 이 일을 해결해 보고 싶은 그런 선생님의 마음이 좀 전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그리고 누구나 순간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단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좀 처리하느냐, 어떻게 좀 만회하느냐, 어, 이게 너무나 중요하니까 음, 예, 괜찮아. 어, 그러니까 다시 좀 되돌려 주렴 이라는 말로 물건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작은 상자나 아니면 장소를 만들어 두시고 기다려 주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기도 합니다. 물건을 잃어버린 학생하고는 좀 따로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은데요. 선생님도 속상한데 너는 얼마나 속상하니? 라며 학생의 좀 마음을 좀 공감해 주시고 함께 찾아가 보자, 반 아이들하고 이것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자 라고 하면서 음, 잠깐 또 다독여 주세요. 물건을 끝내 찾지 못하게 될 수도 있을 텐데 한 번 더, 음, 선생님은 형사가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이라 한계가 있는 것 같아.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이 정도인 듯한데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작은 사탕봉지나 선생님 마음을 담은 작은 선물 같은 걸 좀 건네면서 그래도 이게 너의 마음을 좀 달래면 좋겠다, 힘내렴 하고 좀 다독여 주시면 좋습니다. 이 모든 과정 마지막엔 꼭 이 학생에게 어, 이번 일로 넌 좀 무엇을 좀 알게 됐어? 라고 물어봐 주시고요. 학생의 답을 통해서 음, 그걸 찾아내서 기쁘다 라는 이야기에 물건을 가지고 오는 행위나 아니면 누군가한테 심하게 자랑질하는 그런 행위를 멈추는 쪽으로 행동을 유도해 주시면 좋습니다. 학생 전체에게도 끝내 물건이 상자에 돌아오지 않았어, 이곳에 돌아오지 않아서 너무나 속상하다라는 그런 이야기 좀 해주시고, 나중에라도 친구 사물함에 돌아올 날을 기다릴게, 아니면 이곳에 다시 되돌아올 그 날을 기다릴게 라고 음, 여러 번 이야기해 주세요. 이제 앞으로도 이런 일이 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 아이들에게 포스트잇을 한 장씩 나눠주시고, 도난 사건이 생기지 않도록 우린 어떻게 좀 생활해보면 좋을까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두 문장 정도 받아보세요. 그 다음에 칠판에 붙인 것들을 이제 항목화해서 어, 생활 속에서 실천할 몇 가지 규칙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일로 학부모님이 감정이 격해져서 전화를 하거나 찾아올 수도 있는데요. 우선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학부모님이 속상해서 그런다라고 생각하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잠깐 시간 좀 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은 아마 그 정도 힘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대화 나누면서 아이도 정말 속상해 하는 것 같은데 저 옆에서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형사가 아니라 교사다 보니까 이럴 때 저도 너무나 속상하고 너무나 어렵습니다. 너무 당황스럽기도 해요 라고 이야기, 그래서 선생님의 감정을 전달하시면서 어, 물건이 돌아오도록 교실에서 어떻게 안내를 하겠다, 그리고 반 아이들하고 함께 어떻게 좀 다모임을 좀 운영해 보겠다 등의 이야기도 좀 해주시고, 나중에라도 혹시 물건이 끝내 찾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최선을 다했는데 물건이 돌아오지 않아서 저 너무나 속상해합니다. 속상합니다. 자녀분도 많이 속상할 것 같은데 많이 다독여 주세요. 저도 학교에서 다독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래도 격하게 화내거나 교사에게 어, 탓하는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부모님 저 최선을 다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슬픕니다. 상처받습니다. 아이를 볼 때마다 학부모님이 탓하는 이 말이 어, 자녀와 함께 보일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라는 어, 이야기들을 이런 톤으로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랑질하는 아이가 괘씸해서 음, 좀 골탕 먹이려고 물건을 가지고 간 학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건이 잘 돌아오지 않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 나는 범인을 알고 있어, 너 자수해 라는 식으로 아이들을 협박을 하거나 아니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혹시 너니? 라는 식으로 아이의 그 표정이나 감정을 읽어내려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물론 이러면 잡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음, 죄가 없는데 의심받는다라고 생각이 드는 학생이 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게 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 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좀 개인적인 생각도 좀 더해봅니다. 우선 이 정도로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눠 드릴 텐데요. 학교에서 생활하는데 더 많은 지혜나 노하우가 아마 필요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원격연수 도도한 교사 생활에서 제가 많은 이야기를 이미 해놨어요. 그리고 책 서준호 선생님의 토닥토닥에서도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선생님 교실에 행복이 가득해지길 바라면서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힘내세요. 화이팅!